어이씨, 완연한 여름이 됐습니다. 사실 이렇게 더울 때는 뭐 일하기도 싫어요. 그냥 딱 이렇게 그늘에서 딱 쉬다 그냥 가자. <laughs> 그냥 오늘은 퇴근하자. 아, 핫해?
KLPGA에서 핫한 선수가 나온다고 해서
박현경? 아니야?
귀요미로 되게 떠오르는 선수라고
귀요미? 이소미? 아니야? 누구야?
하나, 둘,
<laughs> 아니, 오늘 캐디 구하는 분이 전효민 프로였군요.
네, 아니요.
아, 예. 갑자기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훈련하는 거예요?
지금 하체 운동 이게 해야 돼가지고.
<laughs> 아, 하체 운동을 이렇게 해요? 다시 한번 해봐요.
다시 한번.
<laughs> 알았어요. 그러면 우리 전효민 프로랑 좀 얘기를 해보고 제가 캐디 할지 안 할지 정하는 걸로.
아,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턱턱. 아, 여기로 갈 거예요? 어디로 갈 거예요? 아, 여기로 가요. 빨리. 정신이 없네요. 시작부터. 자, 일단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2022년 루키 전효민 프로입니다.
이게 원래 계획대로라면 전효민 프로가 우리 프로그램의 첫 번째 게스트였거든요. 본인이 두 번을 깠어요. <laughs> 근데 이제 문정민 편 나오고 김리안 편 나오고 그래. 이 정도면 좀 해볼만 하겠다.
응, 해볼만 하네. 내가 더 잘할 것 같아. 뭐 이런 거.
<laughs> 루키 시즌을 지금 보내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나이로 따졌을 때는 약간 그 중견 선수로 <laughs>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또 제가 어려 보여서 그런지 20살인 줄 아세요.
아, 아니, 에? <laughs> 그 프로필을 찾아보니까 키가 160cm로 나오더라고요.
<laughs> 네. 네.
솔직히 몇이에요?
솔직히 신발 벗고 58.
신발 벗고 58.
2cm밖에 안 속였어요.
2cm면 이만큼이에요.
2cm 이만큼밖에 안 돼요.
야, 그 2cm가 얼마나 큰 건데.
원래 프로필은 조금 크게.
쇼트트랙을 했었다고 들었어요.
네.
아니, 그 문정민 프로가 그만뒀던 게 하도 맞아서 그만뒀다.
저도 많이 맞고 <laughs> 그리고 많이 다쳤어요.
<laughs> 야, 이씨. 아, 다쳤어요?
네. 여기 흉터도 있어요. 여기, 예.
수술했어요?
꼬맸어요.
그냥 그 날에 긁히고 뭐 이런 거?
네.
어쨌든 비교적 늦게 그러면 골프를 시작을 하게 된 건데 넥센 대회에서 존재감을 확실하게 입증을 했습니다.
네.
그때 이제 또 유해란 선수하고 챔피언조로 같이 플레이를 했었는데 유해란이 사실은 동생이잖아요.
네. 네.
쫄아서 그날 많이 혼났다는 얘기가 있던데.
아, 혜란이 조금 무섭긴 했어요. <laughs> 네.
아, 그래서 성적이 좀 많이 내려갔구나.
조금 무서웠어요. 네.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영상 같은 것들 좀 많이 보는 것 같던데 그때 뭐 막 댓글 같은 것도 많이 좀 찾아보고 그래요?
네, 다 봤어요. 댓글도 보죠. 네.
뭐 악플 찾기 뭐 이런 거 막 하고 그러던데?
악플 찾기, 네. 재밌어요, 은근.
<laughs> 아니, 봤던 그러면 악플 중에 뭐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아요?
진짜 기억나는 거는 다리 길이 안습, 다리 길이 안습.
<laughs>
그리고 <laughs> 카메라 너무 의식한다.
아, 솔직히 카메라 의식했어요?
조금 했어요.
아주 <laughs> 아, 예쁜 척 조금 했어요?
예쁜 척 조금 했어.
<laughs> 그러면 솔직하게 본인의 이상형은 어떻게 돼요?
재밌는 사람 좋아해요.
아, 재밌는 사람을 좋아해요.
네. 저 재미없으면 못 만날.
본인도 그렇게 재밌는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얼굴만 보고 있어도 웃음이 날걸요?
<laughs>
저 근데 드라마 하나 볼 때마다 바뀌어요. 이번에 또 범죄도시 보고 손석구 배우님 너무 멋있으세요.
아, 그거 개봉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연습을 안 하고 영화를 보러 갔군요.
네. <laughs> 주말에 봤더라.
남자친구랑?
<laughs> 남자친구는 없습니다.
남자친구는 없어요?
네. 연락 주세요.
<laughs> 아, 뭘 누가 연락을 달라는 거예요?
<laughs>
어디서 남자를 만나요?
저 모태솔로예요.
그럼 연애는 언제 해?
저 모태솔로라니까요. 얘기할 뻔했네.
<laughs> 연락 주세요.
연락 주세요. <laughs>
<laughs> 모태솔로지만 연락 주세요. 예. 얘기 들어보니까 프로암 때 벌에 쏘였다고.
네, 맞아요. 벌써였어요, 여기.
어느 쪽이죠? 여기 클로즈업 잡아줘요. 클로즈업 잡아줘. 약간 아, 가운데 손가락 아닌 게 어디야.
엄청 부었어요. <laughs> 근데 또 우승할 거라는 게 좋은 징조가 아닙니다.
야. 너 우승이야! 이러고 딱 이렇게 점지를 했구나.
찍혔어. 네.
과연 봉침의 효과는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꽃이라서 이렇게 뭐 벌레가 꼬였다라는 게.
그런 말 많이 들었어요.
아, 그랬어요.
네. <laughs>
<laughs> 이번 시즌 목표는 뭐예요?
지금 매우 부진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 시즌이 초반이기 때문에 상금순위 32?
예. 보통 루키들은 예, 뭐 신인왕 받겠다.
신이나.
뭐 이런 얘기.
<laughs>
아, 애초에 그런 데는 생각을 안 하나 봐요.
네. 생각을 좀 했었는데 지금 자신감이 좀 하락된 상태여가지고 네.
아, 약간 되게 지금 겸손해진 시기군요.
겸손.
저희를 세 번을 깠으나 지금은 굉장히 겸손하게 촬영에 임하고 있는 퀴즈를 내서 문제를 맞추면 현찰 50만 원을 드립니다.
<laughs> 네. 갖고 오셨나요?
아, 갖고 왔습니다.
진짜요?
있습니다. 예.
오케이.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는 올해 세계 골프 명예의 전당에서 열리는 시상식에서 정식으로 골프 명예의 전당에 헌액이 됐습니다. 알고 계셨나요?
네.
한국인 중에서는 2007년 박세리 선수가 이름을 올렸었는데 지금까지 명예의 전당에 오른 남자 선수는 121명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입니다. 과연 여성 선수는 몇 명이 올랐을까요? 평소에 좋아하는 숫자가 있나요?
이거 무슨 질문인지 다 맞지요? <laughs> 저 9.
9요?
네.
그러면 기회를 3번 드리겠습니다.
아이씨. 108명?
다운! 2번 남았습니다.
67명.
다운!
왜 이렇게 별로 없어?
이제 한 번 남았습니다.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34.
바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37.
37? 37! 마지막으로 후회 안 하겠어요? 정답은
맞아, 30.
39명이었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아, 너무 아깝다. 3은 맞췄잖아. 그럼 반만 25.
20.
25만 원.
상금은 못 주더라도 우리가 특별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뽑기 선물을 준비했어요. 눈을 감고 하나를 뽑아주세요. <laughs> 아, 너무 느끼는 거 아니에요? <laughs> 보여주세요. <laughs>
다른 거 뭐 있어요? 오레오.
어떻게 하나 더 줄까요?
네, 하나 더 주세요.
하나만 더 줄까요? 똑같은 건 없어요. 자, 과연?
오! 그거 안 돼!
오! 고급 안대! <laughs> 오레오와 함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야, 고급 안대 오레오. 야, 너무 잘 어울려. 야, 이거 너무 잘 어울려. 핑크색하고 이거 깔맞춤이야.
에이.
<laughs> 오늘 안캐디와 함께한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laughs> 너무 가식적인가요?
아니, 진짜, 야, 너무 가식적이다.
<laughs>
너무 자극적이야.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 보냈고 또 연습하러 가야 되는데 저 지금 가볼게요. <laughs>
하나, 둘, 셋.
안캐디.
안캐디. 제보 받습니다. 우리 전효민 프로의 구 남친 혹은 현 남친분들은 SBS Golf 유튜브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예.
안 돼! 안 된다고! 연락하지 마!